여기 보시면은 얘는 자, 요 녀석이 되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요. 필요 조건. 그 말은 뭐냐면 자, 필요 조건은 화살표를 맞았다는 얘기죠. 자, 요렇게 있으면은 자, 요거가 화살표를 쐈다는 얘기야. A, X, 사. 요 놈한테 화살표를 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밑에 있는 요 녀석은 얘가 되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그럼 이번에는 거꾸로 B부터 삼까지가 자, 얘한테 총을 쐈다는 얘기야. 요렇게 쐈다는 얘기야. 마일 엑스 삼. 네, 요렇게 쐈다는 얘기야. 자, 그 말은 뭐냐면 요렇게 포함 관계가 된다는 얘기죠. 요렇게 요거의 진리집합, 요거의 진리집합이 요렇게 포함 관계가 된다는 얘기고, 얘도 역시 자, 요렇게 포함 관계가 성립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제 그림으로 마무리 쳐줍니다. 일부터 삼까지가 있어요. 일부터 삼까지. 자, 일부터 삼까지가 있는데, 자, 일부터 삼까지가 여기 안에 들어가야 돼. 그 말은 A가 여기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사가 여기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므로 여기서 A가 뭔지는 모르나 확실한 건 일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A는 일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고, 어, 일에다가 색칠돼 있는데요. 여기 A도 색칠이 돼 있어요. 그래서 A가 일이어도, 네, 일이어도 이 포함관계가 성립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일이어도 된다. A가 일이어도 네, 포함관계 성립됩니다. 네, 그래서 등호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한번 그림으로 그려봅시다. B부터 삼까지. B부터 삼까지가 있어요. 이렇게 삼까지. 근데 걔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안에 들어가야 돼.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안에, 어이구, 요, 여기 똑같네요. 공교롭게. 자, 요렇게 들어갑니다. 여기도 똑같이 색칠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두 개가 만나지만, 어, 얘가 지금 여기 등호가 돼 있으니까 색칠돼 있으니까, 네, 요것도 요 안에 있는 녀석은 요 커다란 녀석 안에 들어간다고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둘 다 색칠돼 있으니까 요것도 색칠돼 있고 요것도 색칠돼 있으니까 요 포함관계 성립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B는 확실한 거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같거나 커야 되겠네요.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또 같거나 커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A의 최대값은 일이 되는 거고, 그리고 B의 최대값, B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그러면 그 두 개를 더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영이 되겠습니다.